자, 우리 고상철 박사님 박수로 환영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보시는 분들은 C땅을 많이 했어요. 왜 C땅을 일단 했냐면 안전해 보이거든. 뭐가 안전해 보이냐면 어, 개발을 옆에서 하고 있으니까 그런 말이에요? 아니에요. 그러니까 대하고 대지는 다른 거예요. 대라는 건 현상체가 건축물을 올릴 수 있는 형질을 갖고 있다는 뜻이고, 대지라는 거는 건축 행위가 가능하다는 뜻이에요.
와, 와. 와. 이거 에스엔에스 올라갑니다. <laughs>
To me. All that I want is your love. Oh baby, I'm so addicted to you. Let me give you my heart.